달콤한 말들이 맘에서 샘솟죠. 뭐가 그리 좋은지 하루 종일 웃음만 나죠.
너와 chemistry.
그대는 시원할까요? 밤새도록 그대와 그러다 잠드는 걸.
안녕.
오늘은 꽃다발 들고 그대 앞에서 사랑한다 말을 하고파.
여기 살, 살자고요? 위험해.
오늘 난 그댈 붙잡고 모두 앞에서 내 거라고 말을 하고파.
몰라요.
그대 모르죠. 눈을 감으면 그대만 보인다는 걸 넌 모르죠. 눈 뗄 수 없어. 사랑이라면 내게 와줘요. 그댄 달라요. 그댄 하나요. 참 이상하죠. 온종일 떠오르는 걸 넌 모르죠. 감출 수 없어. 이런 게 사랑이라면 나 고백할게요. 사랑해.
하트. 자, 어, 네, 여러분. 아, 진짜 가기 싫어요, 진짜로. 하지만 부산에도 다른 분들이 기다리시니까, 네. 그러니까 아쉽지만 여기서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오늘 너무 축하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진짜 행복한 생일을 맞이한 것 같아요. 여러분 덕분에. 고마워요. 진짜 저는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최고예요. 짱! 이런, 이런 짱짱! 아무튼 고마워요. 여기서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아쉽지만 다음에 보도록 해요. 진짜로. 너무 고마워요. 최고예요 진짜. 안녕. 진짜 안녕. 우리 또다시 만나요.
스며들어 그댄 내 맘에 스며들어.
친구? 친구 여기 나, 나. 안녕. 또 봐요. 아쉬워 진짜 아쉬워 죽겠어. 아.